이렇게 김문수 전 대선 후보가 출마를 선언하면서 대항마로 꼽혀온 한동훈 전 대표 출마 여부에도 관심이 모아집니다. 한 전 대표 어제 안철수 의원을 만나기 전에 유승민 전 의원과도 회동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일각에선 한 전 대표가 반극우연대를 구축하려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 손인혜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이달 초 유승민 전 의원과 회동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어제 안철수 의원까지 당내 유력 인사들과 연이어 만나고 있는 겁니다. 한 전 대표 측은 유 전 의원과 당 상황에 대한 인식을 공유했다며 당내 합리적 보수 인사들과 만남을 이어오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한 전 대표는 당대표 출마 여부를 아직 결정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대신 먼저 반극우연대 선봉에 나서고 있습니다. 당장 오늘 출마를 선언한 김문수 전 후보 견제에 나섰습니다. 지난 대선 기간 김문수 후보 측에서 극우정당 중 하나로 알려진 우리공화당과 국민의힘 합당을 시도했다고 한다며 국민의힘의 극우정당화를 막아내야 한다는 글을 SNS에 올렸습니다. 한 전 대표는 이어 전한길 씨 입당을 반대한 조은희 비대위원의 글도 공유했습니다. 한 전 대표 측은 김 전 후보가 전한길 씨 입당을 받아들이겠다고 한 것부터가 극우화의 시작이라며 친윤 비윤 따지지 않고 당내 극우화를 막는 전선을 최대한 넓게 펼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김용태 전 비상대책위원장도 당의 개혁을 바라는 분들이 힘을 합쳐야 한다며 개혁 연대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전당대회 후보 등록까지 열흘이 남은 만큼 한 전 대표가 김문수 전 후보와 맞설 힘을 최대한 모으려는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옵니다. 채널A뉴스 손인혜입니다.